안전장치? 그 좌표에 왔어요. 케이드가 백스 차원문 안에 갇혔어요. 케이드를 빼낼 수 있게 동력원을 좀 찾아줄래요?
그러죠. 케이드 유닛이 사용했던 백스 순간 이동기를 찾으면 루프를 중단하고 그를 풀어줄 수 있어요. 제가 그곳으로 안내하죠.
좋아요. 그러면 그 백스 순간이동기를 찾아서 끄면 된다는 거죠. 간단한데요. 야, 이건 뭐죠?
방산충이라는 거예요. 백스의 정신액체 말이죠.
이건 유기물인데요. 백스도 순수한 로봇은 아닌 모양이군요.
케이드는 네소스에 무슨 일로 왔을까요?
제가 답을 알아요.
첫째, 우리 이야기 엿듣지 마요. 둘째, 답이 뭐죠?
케이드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랬어요. 경고! 벡스 위협 감지. 놈들이 케이드 유닛의 순간 이동기로 가는 길을 막고 있어요. 제거해야겠는데요. 당신들이 벡스를 쳐부수는 걸 보면 함장님과 선원들이 덜 보고 싶을 줄 알았어요.
그렇던가요?
아니요.
이게 벡스 순간이동기예요?
맞아요. 케이드 식스에게 필요할 거예요. 챙겨야 해요.
이거나 먹어라, 고철덩어리야. 나 나왔어. 나 나왔다고. 우!
케이드, 어디 있어요?
어이, 해냈구나. 날 빼냈어. <laughs> 그런데 여기가 어디지?
케이드 유닛, 당신은 제 반응로 노심의 잔해 근처에 있어요. 엑소더스 블랙에 잘 오셨어요.
꿈이 모두 이루어지는 곳이죠.
내 새 친구들을 만났나 보네. 안전장치랑 개 쌍둥이 못된 안전장치.
못된 게 어느 쪽이죠?
제게 감정이 있었다면 상처받았을 거예요.
이런, 몰락자 때문에 백스가 잔뜩 흥분했네? 닥치는 대로 죽인다는 뜻이야. 난 엑소더스 블랙에 엎드려 있어야지.
여기요? 하지만 제 선체는 108조각이 났고 갑판은 1번부터 20번까지 묻혔어요. 게다가 냉각제 시스템은
아, 전 엉망이라고요.
알아, 안전장치. 안다고.
백스와 몰락자가 서로 끝장을 내길 바라는 건 무리일까요?
그러면 재미가 없잖아.
진짜 큰 백스네요. 관문 군주가 쓰러졌어요. 케이드, 조금만 기다려요.
그거 참 다행이네. 방금 몰락자한테 들켰거든.
보호막 가동 중. 케이드 6는 물러서야 해요.
어, 괜찮은데 안전장치. 이제 몰락자가 우리에게 덤비지 못하겠어. 어, 근데 맞지? 못 덤비는 거 맞지? 저기 빨리 좀 와줄래? 방금 내 예쁜 뿔을 내 얼굴에서 뽑아버리겠다는 말을 들은 것 같은데 내 예쁘고 예쁜 뿔을 말이야.
침입자 경보.
야, 그거 우리예요. 봐요, 몰락자가 뭘 흘렸어요.
당신이 우릴 구했어요. 선원일지를 업데이트합니다. 새 함장을 등록했습니다. 탑승을 환영합니다, 함장님.
야야야, 내려, 내려. 진짜였어. 빛이 너에게 돌아왔다는 게. 부럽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laughs> 살살 좀 해라. 내 꼴이 우스워지잖아.
실례지만 백스 순간 이동기로 뭘 하려는 거죠?
가오라고 면담 좀 하게. <clears throat> 머리에 총알이나 심어주고 샌드위치나 먹지 뭐. 이거부터 고친 다음에. 백스 기술이란 게 말이야, 생각만큼 직관적이지가 않거든.
케이드, 혼자서 할 순 없어요.
응, <clears throat> 할 수 있어.
야, 가울은 어떻게 처치한다고 해도 붉은 군단은 이기든 지든 행성계를 떠날 때 아무것도 남기지 않아요.
기갑단은 나쁜 짓을 하는 나쁜 놈들이지. 그래, 안다고.
미안하지만 모르는 것 같아요. 기갑단은 말 그대로 아무것도 남기지 않는다고요. 그들에겐 행성을 파괴하는 무기가 있어요. 그게 지금 우리 태양을 똑바로 겨누고 있고요.
야야야, 진정해, 진정해. 너 그러다 빵 터져.
자발라님이 계획이 있대요. 당신이 필요하댔어요.
그래, 자발란 항상 계획이 있다고 하지. 보통은 그냥... 잠깐. 자발라가 내가 필요하다 그랬다고? 아니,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 말이 자발라 입에서 나온 거 맞아?
네, 맞아요.
제발 그거 녹음해놨다고 해줘. 적어도 아이코란 들었겠지?
사실 도시가 붕괴되면서 아이코라도 사라졌어요. 지금 어디에 있는지도 몰라요.
이오, 아이코란 답을 찾으러 거기로 갔을 거야. 고마워. 도와줘서.